기분이 어떠세요? 한 말씀만 해주시죠.
진짜 거의 막 콘서트 입장 직전인 것 같아요.
예?
콘서트 입장 직전의 순간? <laughs> この感じ?
이거 제 브이로그에 나가도 되나요?
아, 당연하죠.
이거 그 유우링 편이랑 같이 합칠 거거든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저거 구경하자. 진짜 예쁜데? Two shot 나오게 해줘야지.
바로 받으셔야죠.
나 그냥 멀리서 찍어줄라 했는데.
저는 순서 우리 같이 정리하면.
손이 너무 차가운데?
제가 더 긴장하고.
<laughs> 긴장한 거 아니야? 아니, 혹시 오늘 호쿠토 왔어요?
포토 안 와요.
대박. 아니, 근데 sweet하다, sweet해. 확실히 느낀 건 브이로그 이제 찍으면 이거 화면 사생활 보호 촬영 껴야겠다. 뭔가 너무 그래.
언니 아직 안 했어. 사생활 좀 아니야. 언니 사, 언니 사. 언니 사실게요. <laughs>
돈이 없어서.
블루레이는 살 돈이니까.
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이거 사생활 살 돈 없어.
짜증나게 하네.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야? 너도
나쁘지 않은데.
이모티콘 3,000원?
3만
카케루? 이름이 카케루?
맞아요. 두 분 오셨을까요?
네.
즐거운 밤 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 예.
아, 저기 앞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디얼 나쁘지 않아.
어?
디얼 나쁘지 않아. 예.
이번 자리 좋은데?
우리 진짜 그때 맨 뒤였는데 오늘의 남편이 좋습니다.
응. 여기서. 야호.
예.
예. 너무 민망해. 오늘 완전 발렌타인데이 한가득이야, 이것 봐.
근데 장미 준 거 너무 로맨틱한데?
이러고 영상까지 준다고? 내 말했지, 약간 초콜릿, 처음에 초콜릿 준다 했는데. <laughs> 에고 이 장미로 눈물 닦게 생긴. <laughs> 보고 올게요.
네.
예. 아, 잠깐만.
예.
예. 이게 뭔데?
몰라. 그 언니 브이로그.
아, 호쿠토. 아. 아, 빨리 봐. 해보라고. 호쿠토. 호쿠토. 저 처음으로 스톤즈 뮤비 보거든요?
안 찍었다, 안 찍었다, 안 찍었대.
망간부예요, 망간.
예. <laughs> 와.
와, 진짜 진짜 어이없어.
왜?
어? 아니 어제 전청당은 하나도 안 찍더니 이게 뭐예요?
프리. 제가 지각생.
언니 머리 비슷해 완전? 아니 그 친언니가 도와줬는데 못하겠어.
왜 혼자 한 거 같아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나 어제 전천당 브이로그 하나도 안 찍고 유우링만 접어.
갑자기 오늘 찍겠대. <laughs>
유우링만 찍고.
브이로그 접어.
아니, 심지어 그 호쿠토 영화 보러 간 것도 찍었어.
아니 전청당만 안 찍어.
그때 우리 찍었잖아.
맞아.
그때 그 스턴트 뮤비도 본 거 찍었잖아.
아씨.
근데 카즈콘만 안 찍었어.
정답. 정답.
전천당?
어.
그냥 카즈가 되게 용맹 강아지 같아 그냥.
아.
근데 마지막 장면 왜 다들 마지막 장면을 언급하는지 알 것 같아.
어. 왜.
개 잘생겼던데? 아니 근데 결말이 너무 허무해. 약간 아니 근데 뭔가 그 빌드업 쌓아놓은 거에 비해 허무하게 끝나는 느낌? 되게? 그러니까 나한테는? 다 필요 없고 그냥 자막판을 내놓으세요. <laughs> 나 카즈 목소리 너무 궁금하니까. 우리 애기들 사이 우리
어, 애기들밖에 없어. 진짜 애기들밖에 없어. 그래서 내가 애기 역할하고 언니가 보호자 역할하고.
애기 내려. 다들 어딘지 알고 가는 거야? <laughs> 당당하게 아니와.
우리 처음이잖아.
얘 맘에 들면은 또 멜카에서 다 털색 기생하고 있던데 지금.
아.
어제
아, 그래서 블루레이 다 샀어, 언니? 야, 나 메르카 20만 원 넘게 나왔어.
숙연. 야 근데 얘 이제 마이하루랑 이번에 나올 그 캐스터랑 그 마르스 마이하루 캐스터만 보면 돼.
나 메르카 20만 원 넘게 나왔어. 아, 이번에 괜찮을 것 같던데, 드라마? 어. 나가 보자.
얘가 뭐라는 줄 알아? 캐스터 나올 때쯤에 내가 일본 가 있으면 나한테 시키겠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옆에 니도 있을 거라 그래.
아니,
그러니까.
가봤다며.
아니 우리 이 길로는 처음 와봐.
아, 진짜?
다른 골목으로 맨날 들어와가지고. 근데 이 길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해.
아, 이거 다 끝나지 않았어? 마도카랑.
마도카 보낼 수 없어 내 마도카.
정말 밀렸는데.
마도카 끝나면 웨이브에 나온 그 한글 자막으로 다시 다 봐야 돼. 사실 제대로 다 못 알아들어. 의학 용어라.
오늘 날씨가 너무 어제는 진짜
진짜 더웠는데.
오늘 날씨가 갑자기. 아니 어제 언니랑 아, 여기서 조금만 더 따뜻하면은 한강라면이다. 무조건 한강라면이다 이러면서 이 사람 조금 더 많아지면은 안 되니까 조금 추울 때 가면 알 수 있다 막 이랬거든?
아, 진짜 인정.
근데 오늘 진짜 너무 춥길래 무슨 한강이야. 뭐 어디 가지?
저기 책장 쪽에.
잡지 많이 보실 분 여기 다 앉으시고요.
너. <laughs> 근데 나는 여기 앉는 게 맞는 게 어차피 이 둘이 맨날 언니 언니 하면서 보여줄 것 같아서. 포카를 봐주세요.
대박. 우와, 대박.
와, 대박.
우와.
앨범 안 꺼내고 포카만 꺼냈어. 아니, 보통 근데 앨범 먼저 꺼내고 포카 <laughs> 꺼내지 않아?
우와. 어, 예쁘다. 다 이거 예쁘다.
이번 거 근데 다 잘 나온대.
오, 큐니 잘 나왔다.
그니까. 아, 얘들 다 잘 나왔어.
오, 큐니 잘 나왔다. 우와, 조다.
카드가 근데 진짜 잘 나와. 카드가 진짜 잘 나와.
카드 잘 나왔다. 아니, 저 너무 인형이랑 똑같이 생기게 나왔다.
이거 근데 저 누이 아니?
그래서 내가, 아, 조다.
굿즈가 최선을 들었습니다. 짱 예뻐. 진지함. 아니, 자기 잡지가 아니라 논 넣어주면 어떡해.
아, 쏘리. 아, 센스가 없었네.
난
이거 보실래요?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, 잡지 바꾸는 거.
아니, 갑자기.
아, 눈앞에 갑자기 잡지가 사라졌어.
아니, 눈앞에 바뀌었는데.
미친놈이야?
아니, 류트 좀 봐도 돼요? 니 안 볼 거면?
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그래? 여기서 지금 보고 있어. 와, 둘만 있을 때 은석을 부르고 싶대. 다 나가줘. 둘만 있겠다.
헐, 진짜 예뻐.
이거 너무 예쁘다.
잠시만요.
진짜 예쁘다. 아, 다 가져가네.
아, 이게 뭐야.
아, 너무 웃겨.
야, 신발끈 묶어주고 있잖아, 지금.
근데 미친 거 아니야? 아, 우와.
야, 신발끈 묶어주고 있잖아.
왜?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니야. 연락을 주면 반찍으로 만나러 온대.
난 지금 이게 중요해.
저 사진 좀 찍고 그 번역 좀 돌리고 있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 저 사진 좀 찍고 번역 좀 돌렸을게요. 아, 좀 시간 오래 걸리지만.
아, 비키세요.
아, 죄송한데.
잠시만요. 아, 비키세요.
아, 좀 죄송해요. 아, 언제까지예요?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지금 몇 분째예요?
하나, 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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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하나, 둘, 셋. 이거요. 이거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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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여기는 최애인데 우리 둘 다 약간 차이.
아니, 너무 귀엽잖아.
우리 최애 여기 있었잖아.
너무 귀엽잖아.
우리 최애 왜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건데.
무슨 일이야, 진짜.
아니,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저 이거 사고 싶어요. 졸업하신 두 번째 단추 주는 사람 주세요.
몇 년 전이야? 17년 전.
말하지 말라고. 지금 니네들 다 술 못 마실 때 나는 술 마시고 있었다고요. 더울 때 친구들을 앞에 둬보세요. 잡지가 펄럭펄럭거려서 시원하답니다. 끄면은 재밌는 게 나오고 키면은 재미없는 게 나와.
근데 그거는 곱다.
곱다. 뭐야? 할머니 와.
방금 너무.
뭐야? 어우, 얘가 이렇게 넘기니까 너무 추워. <laughs> 진짜.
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
너무 추워.
그냥 이렇게 넘기기 낫지 않아?
아, 개웃겨.
아, 나 그래서 아까 이렇게 넘기고 있었더니 언니가 막 너무 춥다 그러길래.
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이거 논노예요.
네, 알아요. 아, 저 패션
아니, 패션 잡지 보려고 보시는 게 아닌 느낌이어가지고 알려드렸어요.
아니요, 저
아이즈원이다.
아이즈원이네. 나 아이즈원 보려고 한 거였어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, 저.
그랬구나. 이거 먹을 거밖에 안 나오던데?
어? 아니. 먹을 거밖에 안 나와서.
이거 잡지 먹을 거밖에 안 나와. 왜냐면 류째도 칸사이워크, 도쿄워크 다 나왔는데 이거 그거.
아니, 그 이 언니는 공유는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? 미용 아니에요?
<laughs> 패션 아니면은 막 케이돌 아니면은 막.
그러니까. 아니, 약간 캔티가 운명인가? 언니 그냥 가, 이번에 콘서트 하는데. 캔티걸?
야, 야, 이거 너무 놀래.
너 괜찮아? 준비됐어?
코피 난다, 코피 난다.
아니, 이런 걸로. 나야, 근데 이게 너무 밝잖아요.
아니, 여기 너무 공공장소잖아. 집이 아니잖아.
안 안에 뭐가 있을지 몰라. 맞아, 진짜 뭐가 있을지 몰라. 어디에 누가 뭐가 있을지 모른다고. 누구세요?
동해 아니야? <laughs> 또 케이돌이야. 둘이 넘기는 속도가 짱 빨라.
진짜 많이 잘 안 보여.
아, 그냥 좀 쉬라니까, 얘들아. 여기 다른 그룹이야.
아니, 알지, 알지.
<laughs> 주니어 아니야.
알지, 알지.
뭔가 주니어인 것 같아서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, 알지, 알지.
아니지? 맞는 것 같은데.
이제 뭐라고 말하는지 좀 알아보고 싶은데? 이럴 때 번역.
얘 개웃겨. 얘 파파고 이제 50회 다 써가지고 지금 일반 카메라 번역으로 지금 찾고 있거든.
눈물 나는.
빨리 지금 한마디 해주세요, 파파고한테.
파파고 50장은 너무 짧아요. 너무 예쁘다. 나 예전에 그 센다이 갈 때 막 화이팅 오빠한테 얘기했는데 좋아하는 친구 있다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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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언니, 저 언니가 맨날 내 최애랑 그 뽀뽀해가지고 셀카 보내고.
뭐 하면은 카게야마랑 뽀뽀 이러면서 막 이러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이게 언니가 처음에 센다이 간다 그래서 내가 언니가 뭔데 센다이를 가?
이렇게 셀카로.
이랬거든. 나한테는 그 센다이 체육관이라는 그게 너무 커가지고
내가 그래서 야, 미친 흑편 탔어. 얼른 달려와. 날아와. 이랬는데.
나 그때 진짜 비행기표 알아봤어. 나 일하고 있다가 진짜 비행기표를 알아봤는데 내가 그 다음날 출근이었나? 막 이래가지고 가면은 진짜 그 공연 하루 보고 다시 돌아와야 되나? 이래서 말이 안 돼.
근데 만약에 얘 왔잖아? 우리가 그때 같이 왔을걸?
그렇겠네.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였어. 만약에 내가 그 공연을 하루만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는 그 센다이에 가면은 그 체육관이나 이런 데도 다 가야 되는데.
들려야 되지. 근데 그 센다이가 하루에 하나밖에 없어, 항공편이. 센다이가 하나밖에 없어.
아, 맞아. 항공편이 없어.
오는데 하나, 가는데 하나. 그러니까 그 비행기 한 대밖에 없어.
아시아나밖에 없구나.
자, 예를 들어 아침 비행기가 점심에 도착하잖아, 센다이에. 인천에서 센다이에 도착해. 그 비행기로 이제 센다이에 있던 사람이 인천으로 다시 가는 거야. 근데 어떻게 우리가 센다이 갈 생각을 했지? 근데 나쁘지 않았어.
근데 그만하세요. 알겠으니까.
아, 좀 이따 다시 얘기해.
좀 이따 뭘 다시 얘기해. 똑같은데.
억울하니까.
억울할 게 뭐 있어. 내가 더 억울해.
네가 왜 억울해? 네가. 근데 항상 이렇게 해도 항상 결론이 서로 억울하다.
<laughs> 결론 안 나.
진짜 그 직접적인 증거가 없으면 항상 서로가 억울하다. 그러고 끝나.
아니, 누가 하나 증거 갖고 오지? 그러면 억울해서 그 사람이 또 증거 갖고 온다? 그럼 또 증거에 증거에 증거.
없잖아.
언니 먹고 싶다던 가게 어디야? 찾아봤어?
아, 모른다니까?
먹고 싶은 거 있어?
없어.
뭐 집에 갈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, 왜 나한테 물어봐, 근데? 왜 사람이 세 명인데 왜 나한테만 물어봐?
의견을 물어본 거야. 연장자 우대해줬잖아. 나 이제
아, 심지어 페톡으로 내가 못 찾겠어. 나 그 가게 못 찾겠어. 안 간다. 이랬는데.
찾아.
아, 못 찾겠어. 아, 카드 전천장을 찍었어야 되는데. 아쉽네.
그걸 안 찍었다는 게 너무 웃기다.
아니, 그냥 브이로그를 요즘 안 찍었어가지고, 그냥 잊었어. 어때? 처음으로 브이로그 나오는. <laughs>
노트북 하나 이거 감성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. 분위기가 전혀 그게 아니야.
이거 나 핸드폰 치면 바로 너무 이렇게 너 앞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? 뭐야, 관종이야? <laughs> 나오고 싶은 거야, 뭐야? 죄송해요.
개웃겨.
저희 애들이 아직 브이로그를 신기해서.
말투
그래? <laughs> 진짜 죄송해요.
아이스박스 맛이다.
맛있어? 많이 먹어.
한번 먹어봐.
응?
진짜?
응?
응. 아니, 유명한 건 알고 있었는데 내가 오레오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굳이 먹어보지 못 해봤어.
근데 여기 시트 조금 뻑뻑하지 않아?
잘 모르겠어.
뭐야?
난 처음 보는 걸 잘 모르겠어.
괜찮아요?
아, 왜 저래?
많이 놀랬죠? 이제 강제 핸드폰 볼게. 어째 내가 뺐어. 우리 얘기 좀 더 집중하라고. 코코 그만 보라고.
<laughs>
어! 오, 나 류치 매빌기 봐야 된대.
아니, 너무 달아. 이것도 잘 왜?
이거 마셔. <laughs> 침 뱉은 거 아니야? 그냥 내 아메리카노에?
왜? 너무 써.
안 써. 언제까지 마실 거야? <laughs> 마음에 들면 사든지 가서 계속 홀짝홀짝 대고 있어. 어떠셨나요? 게스트 미치 씨 모셨습니다.
<laughs> 좋아요.
한국어 패치가 아주 잘 되셨군요.
귀엽잖아. 아니, 뭔가 하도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가지고 약간 어떠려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음료가 맛있어서 좀 놀랐고 푸딩이 너무 맛있었고 한 3시간 계속 잡지 보는 데만 쓸 정도로 꽤나 봤으니까.
내가 말했지, 4시간 순삭이라고.
그래가지고 그것도 많이 잘 봐서 재밌었고 뭔가 확실히 어제 오늘 계속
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나가겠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어제 오늘 그랬더니 확실히 어쨌든 간에 얘네는 해외 아이돌이니까 오프라인이라고 할 만한 게 없고 그 기껏해 우리끼리 만나서 막 그거 하는 정도인데 그래도 어제 오늘 막 영화 가서 영화 보고 뭔가 여기 와가지고 또 막 이렇게 만나서 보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좀 오랜만에 꽝치는 느낌이어서.
근데 이런 취미생활은 진짜 같이 맘 맞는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거랑 혼자 하는 거랑 또 이게 너무 느낌이 달라서
너무 다르지. 확실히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어. 엄청 많으면 또 그건 힘든데. 그래도 좀 맘 맞는 친구끼리 하면 재밌지.
결론은 오늘 아주 재밌었다. 역시 재밌었다. 다음엔 또 무슨 덕질을 할지 모르겠지만
다음엔 빠순타로.
아, 재밌겠다.
다음 영상은 빠순타로로 찾아오겠습니다.
빠순타로 재밌겠다. 저희 아기와 제가 궁합이 잘 맞는지, 그러니까 약간 그런 궁합이 아니라 잘 맞는지, 채 운이 있는지, 채 운이 있는지.
최애와 아티스트와 팬으로서의 이제 그런
이랬는데 다음번에 잠깐만 죄송합니다. 빵사람 다시 오기로 해요.
지금은 오사카입니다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
왜 저래? 여기서 오래
아니 우리 오사카도 오사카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갑자기 딸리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간발이만.
안녕. 안녕.